안녕하십니까. 서구 가좌노인문화센터 풍물강사 김영의입니다. 코로나가 장기화돼서 여러분들 많이 고생이 많죠. 이런 와중에 이렇게 유튜브라도 만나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 벌써 횟수로는 13회, 13번째 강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은 그 자진모리 삼채가 좀 중요하기 때문에 삼채에 대해서 꾸준히 설명을 해드릴게요. 예, 자진모리라고 삼채는요, 우리가 그 자진모리 해서 뭐 하면은 민요에도 있고 그렇지만은 이 삼채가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자진모리 삼채, 자진모리 1, 2번 내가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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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궁, 따, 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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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궁, 따 이렇게 하면 한 소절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삼채 제일 그 시작 단계라고 하면 되죠. 우리가 도입 얻기. 그래서 삼채를 한다 하면은 덩덕쿵이 장단을 하기 전에 덩덕쿵이보다도 덩구궁, 그래서 덩덕쿵, 덩구궁, 그죠? 그래서 똑같은 장단이니까요. 덩구궁 따, 궁따, 구궁 따. 제가 한번 치면서 말씀드릴게요. 덩구궁 따, 궁따, 구궁 따. 이것이 반장단입니다. 그래서 또 열치현으로 넘겨서는 따부터 칩니다. 따쿵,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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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쿵, 궁따, 따, 궁따, 구궁, 따. 그죠? 따쿵, 궁따, 따, 궁따, 구궁, 따. 여러분들이 구음을 하면서 차근 하나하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양쪽으로 내가 치면서 연결을 해볼게요. 덩, 구궁, 따, 궁따, 구궁, 따, 따쿵, 궁따, 따, 궁따, 덩, 구궁, 따, 궁따, 구궁, 따, 따쿵, 덩, 구궁, 따, 궁따, 구궁, 따, 따쿵, 그렇죠? 예, 여러분들이 구음을 하면서 천천히 제가 한 구음해서 알기 쉽게 설명해 가면서 해드릴게요. 여러분들이 따라 해주세요. 덩, 구궁, 따, 궁, 따, 구궁, 따. 덩, 구궁, 따, 궁, 따, 구궁, 따. 그죠? 이쪽에는 딱쿵, 궁, 따, 따, 궁, 따, 구궁, 따. 딱쿵, 궁, 따, 따, 궁, 따, 따. 그죠? 예, 그래서 덩, 궁, 따. 제일 중요한 것이 덩은 합, 궁은 궁편, 열편. 그래서 따 소리가 난다 해서 따, 덩궁따를 잘 기억하시면서 해주시면 감사하고 이거 빨리 배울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요, 한 가지 더 하는 것은 이 풍물 자체가 어떠한 전국적으로 교과서대로 있는 게 아니라 지역별로 많이 좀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러 가지로 반주, 연주가 되는데요. 여러분들이 충분히 이해하시면 거기서 거기 똑같은 장단이 될 거예요. 그래서 이 덩덕쿵이 장단, 덩덕쿵, 덩덕쿵, 그죠? 그래서 그 장단 덩덕쿵이 치기가 더 사납습니다, 사실은. 그래서 덩구궁 따, 궁하고 따하고 분리돼서 노는 것이 제일 더 재밌어요. 소리도 좋고요. 그래서 다시 한번 해드리고 다음 장단으로 연결해 드릴게요. 덩, 구궁, 따, 궁, 따, 구궁, 따. 덩, 구궁, 따, 따쿵, 궁, 따, 따, 궁, 따, 구궁, 따. 따, 그렇죠. 덩, 구궁, 따, 궁, 따, 덩. 예, 그렇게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좀 이해하시게끔 제가 말씀을 드리고 해야 하는데요. 예, 저는 오른쪽으로 궁을 잡는데요. 내가 습관이 잘못됐어요. 예, 왜냐하면 앞에서 마주봐서 가르치다 보니까 이 손으로 같이 넘기다 보니까 오른손으로 습관이 돼가지고 왼손으로 잡다가 오른손으로 잡다가 해져 버립니다. 그래서 원래는 궁채는 왼손으로 잡고 열편은 오른손으로 잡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넘길 때도 그냥 들지 말고 자연스럽게 장구통을 이렇게 슉 감는다. 봐요. 그래서 리듬, 호흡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삼채가 여러 가지인데요. 빠른 삼채, 긴 삼채, 가진 삼채 뭐 여러 가지라고 이제 불리우는데요. 겹삼채라고 해서 더궁따 궁따구 궁따구 궁따. 지금 제일 많이 사용하고 있는 장단이 기술자들이 하는 것이가 이 장단입니다.
근데 이 장단은 좀 어렵더라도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배워놓으면은 굉장히 재밌는 장단일 것 같아서 여러분들을 천천히 배우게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더궁따, 더궁따, 궁따구, 궁따, 궁따구궁따, 덩구궁따나 궁따구궁따나, 그죠? 그래서 삼체입니다. 그게 삼체 반장단. 궁따 궁따구 궁따 궁따, 더궁따 궁따구 궁따구 궁따, 더궁따 궁따구 궁따구 궁따, 그죠? 예, 반장단으로 하고 넘겨서 칠 때는요, 따쿵따 궁따구 궁따구 궁따, 따쿵따 궁따구 궁따구 궁따, 따쿵따 궁따구 궁따구 궁따, 그렇죠? 따쿵따 궁따구 궁따, 그렇죠? 그래서 떨어지면 안 됩니다. 그냥 옆에서 멀리 뛰지 말고 따쿵따 궁따구 궁따, 그래서 손끝으로 이렇게 잡아당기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눌러치면은 소리가 안 납니다. 눌러지니까. 그래서 넘겨치든지 뭐든지 이렇게 가볍게 던지듯이 이렇게 때리면 소리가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덩, 아까는 덩 구궁따 궁따 구궁따, 지금은 더궁따 궁따구 궁따 구궁따. 그래서 이제 연결이 많이 되죠. 그래서 더궁따 궁따구 궁따 구궁따, 그렇죠? 더궁따 궁따구 궁따 구궁따, 그렇죠? 더궁, 이게 덩궁따나. 그래서 덩궁따라고 하면은 소리가 잘 안 나오니까 더궁따라고 합니다. 덩궁따, 아하, 말이 사납지 않아요? 더궁따, 더궁따 궁따구 궁따 구궁따, 따궁따 궁따구 궁따 구궁따, 더궁따 궁따구 궁따 구궁따, 따궁따 궁따구 궁따 구궁따. 그렇죠. 더궁따 궁따구 궁따 구궁따, 따쿵따 궁따구 궁따 구궁따. 그래서 여러분들이 천천히 할 때 잘 배우셨다가 좀 빠른 장단으로 치는 겁니다. 제가 조금 빨리 한번 쳐볼게요. 여러분들을 다 배우시는데 이렇게 치라고요.
이렇게 치면 뭔 소리 잘 못 알아듣지 않아요? 그렇죠. 그래서 더 궁따 궁따구 궁따구 궁따 더 궁따 궁따구 궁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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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따구 궁따 궁따. 그렇죠. 더 궁따 궁따구 궁따 구궁따 따콩따 궁따구 궁따 구궁따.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치기 좋은 방향으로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하루에 한 장반이라도 올바르게 그럼 하나하나가 중요합니다. 구음을 따라서 하면서 없으면은 무릎장단이라도 하면서 구음이 첫째니까요. 구음대로 갑니다. 그래서 구음을 잘 하시면은 치는 자체도 충분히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오늘은 지금 13번째 강의인데요. 다음에 조금 후에 14강으로 가서 다시 한번 이렇게 설명을 드릴게요. 아무튼 여러분들 하시게끔 충분히 이해가 되겠죠? 하여튼 이 강의를 마치겠습니다.